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 하느님 이 목숨 다하도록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하느님 저의 하느님 당신을 애뜻이 찾나이다. 제 영혼이 당신을 목말라 하나이다. 물기 없이 마르고 메마른 땅 이 몸은 당신이 그립나이다. 당신의 힘 영광을 우러러 보고자 이렇듯 성소에서 당신을 그리나이다. 당신의 은총이 생명보다 낫기에 제 입술이 당신을 찬양하리이다. 이 목숨 다하도록 당신을 찬양하며 당신 이름 부르며 두 손치 올리리이다. 비계인 듯 기름인 듯 당신으로 저는 흐뭇하고 제 입술 흥겹게 당신을 노래하리이다. 잠자리에 들어서도 당신의 생각, 밤샘을 할 때에도 당신의 생각, 제 구원은 바로 당신이시니 당신 날개 그늘 아래 저는 마냥 좋으니이다. 제 영혼이 당신께 의지하올 때 이 몸을 바른 손으로 붙들어 주시나이다. 주 하느님 이 목숨 다하도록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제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나이다. 깊은 구렁 속에서 주님께 부르짖사오니 주님 제 소리를 들어주소서. 제가 비는 소리를 귀 여겨 들으소서. 주님께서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오히려 용서하심이 주님께 있사와 더더욱 당신을 섬기라 하시나이다. 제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오며 당신의 말씀을 기다리나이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기보다 제 영혼이 주님을 더 기다리나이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기보다 이스라엘이 주님을 더 기다리나이다. 주님께는 자비가 있사옵고 풍요로운 구속이 있음이오니 당신께서는 그 모든 죄악에서 이스라엘을 구속하시리라. 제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나이다. 하느님 자비하시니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님 자비하시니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애련함이 그 오시니 저의 죄를 없이 하소서. 제 잘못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허물을 깨끗이 없애주소서. 저는 저의 죄를 알고 있사오며 저의 죄 항상 제 앞에 있사옵나이다. 당신께 오로지 당신께 죄를 얻어쌌고 당신의 눈앞에서 죄를 지었사오니 단결하심 공정하고 심판에 휘지 않으심이 드러나리이다. 보소서. 저는 죄 중에 생겨났고 제 어머니가 죄 중에 저를 배었나이다. 당신께서는 마음에 진실을 반기시니 가슴 깊이 슬기를 제게 가르치시나이다. 정화수의 죄로서 제게 뿌려주소서. 저는 곧 깨끗하여 지리라. 저를 씻어주소서. 눈보다 더 희어지리라.
기쁨과 즐거움을 돌려주시어 파수어진 뼈들이 춤추게 하소서. 저의 죄에서 당신 얼굴 돌이키시고 저의 모든 허물을 없애주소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에 굳센 정신을 새로 하소서. 당신의 면전에서 저를 내치지 마옵시고 당신의 거룩한 얼을 거두지 마옵소서. 당신 구원 그 기쁨을 제게 도로 주시고 정성된 마음을 도로 붙여주소서. 악인들에게 당신의 길을 가르치오리니 죄인들이 당신께 돌아오리다. 하느님 저를 구하시는 하느님, 피 흘린 죄벌에서 저를 구하소서. 제 혀가 당신 정의를 높이 일컬으오리다. 주님 제 입시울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의 찬미 전하오리니 제사는 당신께서 즐기지 않으시고 번제를 드리어도 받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느님 저의 제사는 동해의 정신 하느님께서 부서지고 낮추인 마음을 낮추하니 보시나이다. 주님 인자로이 시온을 돌보시고 예루살렘의 성을 다시 쌓아주소서. 법다운 제사와 제물과 번제를 그때에 받으시리니 그때에는 사람들이 송아지들을 당신 제단 위에 바치리이다. 하느님 자비하시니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성자를 죽음에서 부활하게 하신 하느님 아버지, 저희가 한마음 한뜻으로 드리는 간절한 기도를 인자로이 들어주시어 연령에게 주님을 배없는 영광을 주시고 저희에게는 슬픔에 잠겨있는 가족을 돌보며 서로 돕고 위로할 수 있는 은총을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예수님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성모님과 모든 성인의 간구를 들으시고 세상을 떠난 연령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그 죄를 용서하소서. 예수님의 수난과 성모님의 고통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연령에게 모든 공로를 나누어 주시어 일찍 하늘나라에 올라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다섯 상처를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연령의 죄의 상처를 낫게 하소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찬미하며 구하오니 십자가의 열쇠로 천국문을 여시어 세상을 떠난 연령이 일찍 들어가게 하소서. 모든 죄인의 희망이신 예수님의 성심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연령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그의 괴로움을 없애시고 주님의 성신과 합하여 하나 되게 하소서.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연령에게 영원한 빛을 비추시어 그가 어둠의 괴로움을 벗어나 광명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사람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연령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연옥의 고통을 그치게 하소서. 어진 목자이신 예수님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연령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그는 주님의 우리 안에 같은 양이었사오니 모든 성인과 함께 하늘나라에 들게 하소서. 믿는 이들을 그 행실대로 갚아주시는 예수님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연령의 믿음을 보시어 하늘나라에서 주님의 얼굴을 배우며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연령을 죽음에서 일으키시어 부활하게 하소서. 모든 믿는 이의 어머니이신 성모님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연령의 고통을 보시고 어여삐 여기시어 성모님과 함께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저희를 구원하시는 하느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한데 모여 세상을 떠난 연령을 위하여 간절히 청하오니 자비를 베푸시어 이 세상에서 주님을 바라고 믿었던 연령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성인들과 함께 영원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또한 주님을 믿는 모든 이가 주님을 소리 높여 찬미하고 영원한 기쁨 속에 다시 모일 때까지 서로 위로하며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 연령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에게 비추소서.
연령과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